자, it is believed 진주어 가주어야. That 이하가 믿어진다야. That 이하가 noise pollution 소음 공해는 in the oceans and the seas 발라야죠. 소음 공해가 주어니까 is로 받는 거야. 앞에 있는 seas 있다고 또 아 하면 안 돼. 소음 공해는 바다하고 해양, 대양과 바다들에 있는 소음 공해는 is becoming 된다는 것은 믿어진다야. Critical threat. 여기서 이 critical이 뜻이 두 개야. 치명적인 아니면 비판적인. 여기서 치명적인 위협이다. To marine life, 해양 삶에 생물들한테.
비판적인데?
비판적인, 치명적인. 여기서는 비, 치명적인이겠죠. 이렇게. There are now few places left where marine animals can find quiet waters. 만약에 아직 안 읽었어? 이거 시, 만약에 이 번이 시험 문제 나오면 이 지문이야. 서술형으로 외우세요. 서술형 아마 안 나올 것 같은데 또 문법적으로 중요해. 여기서 첫 번째 중요한 건 이 few가 부정어라는 거야. 그죠? There are now few places left 하면 left에다 동그라미 치고 남겨진 장소가 거의 없다야. 그렇지? 괜찮아? 그 다음에 관계 부사가 왔어? 관계 부사면 뒤에 완전한 문장 와야죠? Marine animals 주어 can find quiet water 완전한 문장 왔지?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왔어? 관계 부사 와야 돼. 졸라 중요합니다 지금. Few라는 부정어, 관계부사 where. 그 다음에 left도 괜찮아. Few places which are left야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된 거야. 그래서 수동태인데 과거 분사만 남겨 있는 거야. 남겨진 장소가 거의 없다야. 괜찮지? 졸라 중요합니다. Noise pollution from shipping, military testing, oil, oil gas surveys, offshore construction and water sports. 여기서도 문법 조심해야 돼. 봐봐. 이게 주어야. 전치사구가 from부터 스포츠까지 발라. 전치사구야. 이런 것들로부터 오는 소음 공해는 has reached, 이게 동사야. 현재 완료야. 도달해 온다. 위험한 레벨을. 뒤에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전치사구가 졸라 긴데 has에다 동그라미 치고 이거 조심해야 돼. 어? 여기 has 피피야. have 피피가 아니라 이거 백 퍼센트 문법 문제입니다. 이건. 위험한 레벨까지 도착했대. Many marine species, 많은 해양 종들은 can no longer rely on, no longer 동사원형이 뭐였냐면 더 이상 뭐뭐하지 않는다야. rely on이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야. 그러면 많은 해양 동물들은 can no longer rely on 더 이상 의존할 수 없대. sound 소리에 의존할 수 없대. To communicate 소통하는데, find a mate 짝을 찾는데, or hunt 사냥하는데.
조심해. Can no longer rely on. 더 이상 의존할 수 없다야. No longer 동사 원형이야. 예를 들면 distance over which, 아, over 전치사 관계대명사 항상 중요해야 돼. 이건 조심해야 돼. Distance over which blue whales can communicate. 여기서부터 over부터 communicate까지 발라야 돼. 거리가 주어야. 얘 또한 거리가 주어니까 has fallen 떨어져 온다. 이게 동사야. 구십 퍼센트까지 떨어져 온다. 전치사 관계대명사니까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와야 돼. 주어 동사 여기서 communicate 자동사로 쓴 거야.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야. over which 대신에 where 써도 괜찮아. 그지? 여기서 communicate 조심해. communicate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돼. 여기서는 전치사 관계대명사 썼으니까 이거는 자동사인 거야. In addition, 게다가 many whales have become trapped. 현재 완료 수동태야. Have become 뭐뭐 되어온다. Trap은 갇혀 뭐뭐를 가두다야. 그러면 have become trapped 하면 어디 어디에 갇혀져 온다야. 뭐뭐 되어져 온다. 해변가에 after being unable to navigate due to no. 여기 조심해야겠다. 여기 after가 뭐뭐 한 후에야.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뭐 전치사도 괜찮아. Being unable에다 동그라미 쳐야 돼. Be able to가 뭐뭐 할 수 있다잖아. Be unable to 하면 뭐뭐 한 할 수 없다야. Navigate는 항해하다라는 동사야. 그러면 항해할 항해할 수 없어진 후에야. Due to 뭐뭐 때문에? 소리 소음 때문에. 뭐뭐 되어진 후야. 항해를 못하게 되어진 후야. 수동태 써야 돼. 아, 미안 미안. Being unable, unable이 형용사니까 being이라는 분사 들어가야 돼. 이거를 부사절로 바꾸면 여기서 써놔. 혹시 모르니까. After they are unable to 나머지야. 이게 분사 구문이 되면 어? They는 제껴야 되니까 없애고 are가 비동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혹시 모르니까 부사절로 바꿀 수도 있으니까 써놓으시고요. Unfortunately, 불행히도 whether the problem of noise problem of marine noise pollution is solvable is not clear yet. 이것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끄는 명사절이야.
근데 이번에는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이 아니라 whether가 이끄는 명사절이야. 접속사야. That, if, whether는 접속사야. Whether 뭐뭐인지는 명확하지 않다야. Problem of marine noise pollution. 그러면 해양 소음 공해의 문제가 이 solvable, solve가 풀다, 해결하다잖아. 해결될 수 있는지는 is not clear yet, 명백하지 않다야. 명사절 조심하고. 뭐, 뭐 이거 문제는 이거 문제는 쉬운데 이거 백 퍼센트 문법 문제야. 그렇지? 날라다니는 거 봐. 선생님 집은 거 동영상 보면서 이거 다시 봐야 돼. 되게 중요한 거 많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문장 있지? There are few places left. 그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부사절, 분사구문, 부사구로 부사절로 바꿀 수도 있겠어. 이거, 이거, 응? 그 정도.